오늘은 농사진 거 이렇게 달랑무 이렇게 쬐끄맣고 이렇게 먹기가 좋아요. 이렇게 첫 수확 해가지고 달랑무를 한번 담으려고 버무리려고 그러거든요. 농사진 거니까 이렇게 쬐끄맣고 이렇게 먹기가 좋아요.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이제 깨끗이 다듬어서 씻어서, 아니 저 절여서 씻어서 물 싹 빼놨어요. 자, 이렇게 요게 감자풀이거든요. 감자풀로 이제 다대기를 만들 거예요. 다대기 만들어 가지고 이게 연해 가지고 다대기를 만들어서 살살 버무려야 돼요. 애기 다루듯이. 자, 여기다가 고춧가루를 그냥 이렇게 많이 너무 빨갛게 안 할 거예요. 이거 매운 고춧가루인데 이렇게 요만큼 넣고요. 요만큼 넣고 한 국자 정도 되거든요. 요거 또 요거는 이제 덜 매운 고춧가루 이렇게 한 요것도 한 국자 정도. 너무 빨갛게 안 할 거예요. 그리고 요거 마늘 갈은 거 이렇게 한 스푼, 두 스푼, 두 스푼, 크게 두 스푼 정도 만들 거예요. 새우젓, 요거 맛있는 새우젓이거든요. 이렇게 곰삭은 거 새우젓 한 스푼, 두 스푼, 세 스푼 정도 이렇게 새우젓 넣고 담아야 시원하고 맛있어요. 새우젓을 넣고요. 요거는 스테비아 요 스푼으로 한 스푼, 두 스푼, 세 스푼, 네 스푼 정도 넣을게요. 너무 가르면 안 되니까. 그리고 요거 매실청, 요게 8년 묵은 매실청입니다. 이렇게 숟갈로 한 스푼, 두 스푼, 세 스푼, 네 스푼만 넣겠어요. 요게 그릇이 너무 조그맣다. 해가지고 이렇게 풀에 이제 감자풀이거든요. 이렇게 살살 섞어서 그릇을 너무 조그만 걸 했다. 좀 큰 거 했어야 되는데 이렇게 흘려도 괜찮아요. 이게 밑에 내려가도. 자, 이렇게 잘 섞어가지고 살살 버무리면 되거든요. 간은 이제 요거 새우젓을 넣었는데 이제 버무려 보고 심심하면은 조금 천일염을 조금 넣든지 까나리 액젓이나 멸치 액젓 조금 넣어서 하면은 아주 맛있는 달랑무가 될 거예요.
이렇게 이게 미리 다대기를 만들어 놓으면 이게 불어가지고 색깔이 아주 곱게 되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보여드리려고 요거는 이렇게 금세 하고 있어요. 예. 농사진 노지 달랑무, 아주 쬐끄맣고 먹기 좋은 달랑무예요. 이파리가 너무 좋아가지고 담으면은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네, 김치를 계속 담아서 이제 저장을 해야 돼요. 이제 날씨가 추워져 가지고 이렇게 잘 버무려서 풀이 들어가야 풋내가 안 나요. 이게 연한 거라. 자, 이렇게 잘 섞어진 것 같아요. 네, 여기다가 쪽파 이렇게 너무 조금 해가지고 아직 덜 컸어요. 이게 노지 쪽파인데 그냥 안 자르고 이제 길게 이렇게 한번 조금 넣고 버무릴 거예요. 그러면 이거 쪽파도 골라 먹고 아주 좋아요. 자, 이제 이렇게 잘 버무려진 것 같아요. 이렇게 넣고 이제 버무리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다대기를 만들면. 달랑무 첫 수확한 거 한번 맛있게 버무려 보겠어요. 이렇게 살살 애기 다루듯 해야 돼요. 연해가지고 농사진 거라 큰 게 아니고 조그맣게 아주 그냥 먹기 좋게 잘 된 것 같아요. 자, 버무려 보겠어요. 이렇게 잘 버무려 보겠습니다. 살살 애기 다루듯 해야 돼요. 살살 버무려야지 그냥 막 세게 버무리면 풋내 나서 못 먹어요. 이거 엄청 많네요. 예, 갓도 좀 넣었어요. 갓. 예, 다 농장에서, 아이고, 농사진 거거든요. 이거 잘 버무려서 익혀서 먹으면은 너무 맛있거든요. 이게 달랑무가. 이제 깍두기 무청김치도 담을 거예요. 무청김치도 담고 이제 계속 김치를 담을 거예요. 이렇게 많아요. 많아가지고 이렇게 엄청 많아요. 이렇게 담아서 딱 김치통에다가 넣고 익혀서 먹으면은 너무 맛있거든요. 자, 이렇게 가을에 이제 달랑무도 담고 계속 김치도 담아야 돼요. 엄청 많네요. 큰 통으로 하나 나올 것 같아요. 많아가지고.
자, 예, 이렇게 맛있게 버무려진 것 같아요. 이제 계속 김치를 담아야 돼요. 이렇게 이제 간을 이제 조금 이제 간이 좀 배면은 통에다 넣으면 되거든요. 이렇게 가을 달랑무 이렇게 맛있게 담으셔서 김치냉장고에다 저장해서 맛있게 드셔보세요. 너무 맛있겠죠? 달랑무. 자, 맛있게 담아서 맛있게 먹겠습니다.